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우리가 행함으로 하나님의 구속에 동참하자고 말을 하면서 성경 쓰기와 읽기를 했는데 성경 쓰기도 다 할 수 있게 하시고 읽기를 너무도 잘해 주셔서 벌써 2만 장 이상을 읽게 하시고 각 구역별로 한 사람 이상씩 전도하자고 해서 세 분을 목표했는데 세 분이 나와서 우리 김성균 씨, 김기선 씨, 양영자 씨 세 분이 나와 하나님께 새로운 성도로 등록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였고 기도하였고 협력한 덕분임을 믿고 감사드리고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살 수가 없지요. 금년에도 비가 많이 왔지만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가을 일을 잘 거두고 있습니다. 사과밭에 사과는 없을지라도 주님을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생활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맛을 좋게 해주셔서 잘 먹게 하시고 또 소화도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살아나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걸 감사하지요.
저희 집에 아랫방에 전기 누전돼갖고 불날라다 말았거든요. 어미 너무너무 내가 그때 눈물 나오고 하나님한테 감사했어요. 이것을 요만치만 가면 불나서 다 타져버리네. 근데 방망이가 시큼해가지고 그놈을 이틀을 둘이 영감하면 다 청소하고 그때 일 생각하면 지금 내가 하나님한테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할 수가 없어요. 더 이상 다른 것은 말할 수 없이 다른 것도 다 감사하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 것은 다른 것도 다 감사하지만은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이 석주를 살려주셔서 감사하고 또 아직도 일할 게 다 있기는 있어라. 그런 게 그거 하고 가게 하려고 하나님이 살려주셨는가 봐요. 그 성경헌금을 이제 거시기 6개 남았어. 그거 6개 남았으니까 그거는 또 기현이 하고 가야 되라. 감사할 일이 너무 많은 게 다 하도 못하죠. 예, 감사해요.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 우리 교인들이 기도해 주셔서 나 건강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열심히 잘 먹고 잘 믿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라고 얘는 써 보여만은 잘랑가는 모르겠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기적이 기적이죠. 다 말 못해. 다 하려면 언제 다요. 못하지. <laughs> <laughs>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23년을 맞이해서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콩농사 해가지고 털었는데 그냥 많이 나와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건강한 신체 주시고 그 바탕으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집을 주셔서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결혼해서 배우자와 함께 행복하게 잘 믿음 안에서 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올 한 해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감사할 것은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본인의 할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업이 확장된 것에 감사하고, 우리 어머니 큰 수술 잘 마치게 하신 것 감사하고, 무엇보다 성경 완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올 한 해도 행복한 성도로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좋은 며느리 얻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떤 일이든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고 힘들지만 버섯 넣어서 수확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2023 한 해도 구속의 은혜를 누리도록 153을 행하게 하시고 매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의 섬김을 통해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잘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가 감사하고 믿음으로 사는 거 감사하고 식구들이 다 예수 믿어가지고 다 신앙 잘 지키고 자식들 이쁘게 잘 키워줘가 감사하고 감사한 거는 뭐 하늘만큼 땅만큼 많지만 다 나도 건강 주심을 감사하고 담임 목사님 잘 만나고 사모님 잘 만난 것도 감사하고 찬양하는데 너무 은혜 받아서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건강 주셔서 감사하고 일자리 갔다 와서 편안히 갔다 와서 감사하고 우리 영감 밥 잘 먹어서 감사하고 <laughs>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